자, 오늘의 얌얌이로는 이제 냉우동 2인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감자 수제비로 만든 떡볶이. 잘 먹을게요, 여러분. 좀 다대기 이거 좀 풀고 김치랑. 오케이. 양이 적으면 님이 계속 드세요. 하얀 건 어쩔 수 없어요. 잠시만요. 맛있다. 오, 꿀맛이네. 오늘 떡볶이 진짜 잘 된 것 같아요. 수제비, 감자 수제비 넣고 한번 해 드셔보세요. 괜찮네. 떡은 아예 안 들어갔어요. 오, 좋아. 괜찮네. 오히려 떡보다 나은 것 같은데요, 제가 볼 때는. 간도 훨씬 잘 배이고. 괜찮네요. 뜨거워, 씨.
뭐 넣었냐고 양념은? 고춧가루, 고추장, 간장, 설탕, 물엿, 뭐 후춧가루, 약간 저는 마늘 그것도 다진 것도 좀 넣었어요. <coughs> 맵다 근데. 어우, 고춧가루 넣어서 그런가. 그리고 냉우동은 그냥 육수 있잖아요. 냉면 육수. 그거랑 이제 그 생면 사리 사와가지고 다대기만 하고, 김치만 이렇게 쪼물랑 해가지고 넣고, 그게 끝이에요. 그게 끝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는 떡 넣은 거보다 오히려 나은 것 같은데요. 수제비 넣은 게. 그리고 이 생면 있잖아요. 이런 거 마트 가면 몇백 원 안 하거든요. 오뚜기 거 이런 거는 막 인터넷에는 막 200 몇십 원 하나에, 막 그 슈퍼 가면은 400 얼마. 그러니까 너무 싸잖아요. 그 육수도 뭐 1,000원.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다대기만, 뭐 다대기도 팔아요 사실은. 그거 해가지고 먹으면 될 것 같아요.
계란을.
안테나님 별풍선 218개 감사합니다.
안테나님 또 28개. 아, 나 혼자만 먹는다고요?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응? 또 풍선도 고맙습니다. 또 밥값, 예, 고맙습니다. 라면 10개가 아니라서 난 또 나 혼자 먹는다고. 더운데 무슨 라면입니까? 응? 자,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하면 터치에 따봉 표시, 좌우 버튼, 그리고 하단 좌측에 보신 별 표시, 즐겨찾기 좀 눌러주세요. 그리고 여기 오만둥이도 넣었어요. 양이 작다뇨. 다른 사람은 이거보다 훨씬 작게 먹어요. 떡볶이만 해도 이거 몇 사람이 나눠 먹지.
JJEHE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아, 또 로로님, 아, 또 로로님 또 100개 또 고맙습니다. 음?
만능식당 짜.
따봉! 자, 로로님 감사해요. 오만둥이요? 미더덕, 갯미더덕. 그 이제 안에서 터지는 이제 그 멍게 같은 거는 참미더덕인데 이제 그냥 오만둥이라고 하죠. 이렇게 그냥 거의 뭐 껍다고만 있는 거 있잖아요. 이렇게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씹어가지고 뱉어버리는데 저는 이제 먹을만 하면 삼키죠.
한 번씩 해 드셔보세요. 수제비, 감자 수제비라는 거 괜찮네요. 네, 직접 한 거예요? 괜찮아요. 조금 제 생각보다 맵게 됐는데, 고춧가루 넣어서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역시, 어묵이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떡볶이를 해놓으면은 간이 진짜 잘 배이고. 떡보다 오뎅 좋아하시는 분 계세요? <clears throat> 꼬북치님은 요리를 좀 잘 못하시나? 희건이님 오뎅 좋아하시고, 예, 까똑님 반갑고요. 약간 양념을 좀 넉넉하게 잡아가지고 대충 손대중으로 그냥 잡아넣어도 맛있게 잘 되던데?
레시피요? 그냥 이걸로 고추장 떠요. 고추장 어느 정도인가? 한 이 정도? 그리고 물을 여기서 어느 정도야? 한 밑에 이 정도 받아가지고 고추장이랑 간장이랑, 응? 다진 마늘하고 뭐 넣었냐? 후추, 그리고 설탕 물엿하고, 그래가지고 풀어요. 이제 불 올려가지고 이제 풀면서 이제, 응? 나중에 이거 내가 이거 좀 불려 놓은 거거든요. 수제비랑 어묵 넣고 졸이면 돼요, 그냥. 완전 쉬워요. 고춧가루 넣었어, 고춧가루. 그래서 평소보다 좀 매콤해요. 캡사이신과 미원을 때려 넣는 엽떡주한. 캡사이신 넣으면 저는 안 먹어요. 너무 맵거든. 양파청 없어요. 양파청이면은 양파 자체도 워낙 다니까 단맛이 잘 어우러지긴 하겠네. 계란도 사와야 돼. 계란이 없네요. 그냥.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냉면에는 안 넣었어요. 휴가요? 휴가 때는 에어컨 밑에 있어야죠, 그냥. 뭔 다이어트입니까? 응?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이 화면에서 그래서 그렇지 뭐. 똑같아요, 이거. 이거 잘 안 보이나, 이거? 약간 좀 안 잡히려고 하긴 하네. <clears throat> 맛있어요. 진짜 오늘 양념이 잘 졸여져 가지고 엄청 잘 됐어요. 이 수제비에서 제가 물에 불려 놓긴 했는데 이 수제비에서도 이제 나오는 이제 녹말 성분 있잖아요. 그런 게 이제 걸쭉해져 가지고 훨씬 잘 됐어요. 높이 맞춰 놓으려고 그냥 이렇게 해놓은 거죠 뭐. 국간장 안 넣었는데요. 국간장은 뭐 국할 때는 넣지 뭐. 저는 국간장 할 때도 근데 아니 국을 할 때도 국간장 잘 안 넣어요. 그냥 소금 넣지. 매운 거 특히 먹으면 당연히 안 좋죠. 위 되게 아프죠. 되게 막 쓰리고, 따갑고. 저도 가끔 뭐 배 터질 것 같이 막 숨 안 쉬어지려고 하죠. 렌다님 어서 오시고요. 많이 먹고 빨리 먹고 매운 거 먹고 이런 거는 상당히 안 좋아요. 하루 정도는 완전 안 좋아요. 음? 혼자 살죠. 또 매운 거를 잘 드시는 분들은 괜찮아. 근데 저같이 매운 거를 못 먹는 사람은 진짜 근성으로 먹는 거죠, 그냥.
그러니까 10개 자체를 먹는 것도 진짜 힘들잖아요. 많은 양이니까. 거기다 매운 거면 더 힘들고. 매운 거는 더 안 좋은 점이 후폭풍. 되게 속이 따가워요. 따가우면서 나중에 이제 아시죠? 화장실에서 그 고통. 너무 매운 거 먹어봐야 좋을 거 없어요. 감자 수제비라서 좀 미끄럽네 근데. <clears throat> 소리 나는 거는 그 오만둥이요. 미더덕.
조개 껍데기를 어떻게 먹어요? 자, 좋아요, 구독도 좀 눌러주시고요.